이제 열어주세요.
짜잔.
우왕!
홍유 훈툰이라고 중국의 만둣국 같은 거?
아, 만둣국.
어, 만둣국 같은 건데,
마라 맛이 나는 만둣국.
어, 홍유 만두 왜 마라 탕은 마, 완전 마라는 아닌데 그냥 여튼 마라 그쪽에 들어가. 어, 만두가 들었고 돼지고기 들었어.
오, 오.
돼지고기 만두.
대박 신기하다.
만두 열 몇 개 들었더라? 열두 개?
아, 이게 다 만두구나.
어, 이거 만두야. 만두 넣고 여기 그 수프가 그냥 야채 수프 같은 거 넣고.
오, 오, 잘 나온다.
어, 괜찮아. 야채 스프 같은 거 넣고 이거는 소스거든?
이거는, 네.
이거는 나중에 그 나중에 그 면 넣을 때 물 넣고.
물 붓고, 아, 면, 면도 있어요?
아, 면이래. <laughs> 물 넣고 좀 이따가 나중에 넣어. 끓는 물 여기 표시 표시선까지 넣고 한 오 분 있다가 일단 물 갖고 올게.
어, 이렇게 해서, 오, 오 분 있다가, 오, 물이 들어갑니다.
일단 물을 부어.
물을 부어.
어, 따, 뜨거운 물 부어야 돼. 일단 물을 부어.
음, 뚜껑을 덮어요?
표시선까지 붓고 요게 주- 요게 중요함. 뚜껑 덮고 나서 이거 이 소스들을 이 면 뚜껑에 올려서 어 따뜻하게 만들어야 돼.
뭐 해야 돼요? 아, 올려서 따뜻하게 만들어야 되는구나.
여기 이 기름 같은 거 들어가가지고 이게 그냥 넣으면은 빡빡해 굳어가지고 잘 안 나와.
굳어서? 아,
그래서 여기 한 오 분 그 뚜껑 위에 오 분 정도 위에 올려놓으라고.
아, 올려라고 이렇게 적혀 있는 거구나.
어, 어, 그렇게 올려 있는 거거든. 그래서 예열해 놓으라고 되어 있어.
아, 신기하다.
그래서 오 분 뒤에 이 휘휘 저으면서 얘들을 넣고 먹으면 돼. 오 분 기다리자.
오, 좋았어요. 오 분이 지났습니다.
여기 사실 숫자가 섞여 있거든.
네.
여기 순서대로 넣으라고 숫자 적혀 있음.
아, 맞네. 숫자가 적혀 있구나.
어, 하지만 나는 순서를 무시하고 적, 적긴 함.
아, 그래도 똑같은 맛이구나.
근데 그래도 일단은 절차상, 예의상 지켜주도록 하자.
예의상 삼 번부터 넣어줍니다.
우와, 대박이지.
아, 맛있겠다. 대박.
오, 벌써부터 느껴지는 중국 본토의 마라 향기. <laughs> 음.
맞네. <laughs> 아, 마라 대박. 진짜 마라 맛 같이 보인다. 나 이거 중국 가서 먹어본 것 같아요, 언니. 그 뭐지? 중국 음식에 아니, 진짜 배에 굶고 있었는데 푸드코트에 만두같이 생긴 게 있는 거예요.
어?
만두국 같이 생긴 게 있어가지고.
어, 그거 맞을걸? 그, 이렇게, 그 맑은 거 말하는 거 아니야?
말, 그거는, 아니, 그거 빨가, 빨갰어요.
이거 맞을걸? 차오쇼였나?
아, 진짜. 그래서 그래가지고 사 먹었거든요.
어, 음.
만둣국이다! 이러고.
어, 차오쇼였나? 공유?
오, 괜찮다. 오, 맛있는 냄새 나는 것 같아.
에바 마라, 마라 느낌 잘 자람.
쩐다.
와우.
<gasps>